잘 지내셨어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쨌든 지금 쉬고 계시고 이제 악수를 하면 안 되는데, 아, 네.
아이고, 네. 어, 전화, 전화. 네.
악수를 하면 안 되는데, 네, 아, 너무 반가워서.
아, 그렇긴 해. 네.
저희 몇 년 만이죠?
삼, 삼 년 좀 넘었죠.
삼 년?
네.
아, 삼 년 좀 넘어서. 아이고, 잘 타셨어요?
아, 네. 진짜 잘 탔습니다.
네. 네, 아, 그때 저희 막 밤늦게까지 대리좀 다니고 막 사장한테 얘기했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기억, 기억하시네요.
아, 기억하죠?
오래돼서 기억 못하실 줄 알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쨌든 뭐 오늘 성능장이 문을 안 열어요.
네.
그래서 일단 육안으로 한번 확인하고, 브레이크 오일 상태는 나쁘지는 않네요.
오일은 한 두 번 정도 바꾼 것 같아요.
그래도 평상시 오일 교환은 자주자주 잘 갈아주셨네.
네, 오일도 최근에 바꿨어요.
네.
일부러 안 넣길래.
네. 저희 뭐 예전에 오셔서 한번 설명드렸듯이 지금 새로운 프로그램도 여기 금액을 만지는 창이 뜹니다.
네.
그래서 합산이라고 그래서 제가 적어놓은 금액만큼, 네, 백만 원 합산하면 합산 그대로 되는 거고요.
이 계열이
네. 아, 일단 냄새 합격.
아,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담배 쩔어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죠?
새 냄새.
네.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고 딱 우리 회원님이 원하는 색이네요. 네. 아, 확실히 새 차 같네요.
오, 오, 이거 이게 뭐야?
이거는 이제 메모리 시스템.
원래 막
여기 보면은 조절하는 게 있어요.
그
이거를 여기서 메모리로 조절하는 거예요.
이, 이게 그 좌석 시트 포지션까지 기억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기억돼요.
아, 이, 아,
얘까지, 핸들 포지션까지. 일단 아침 냉간시 첫 시동을 켜봤는데 굉장히 조용하네요.
네. 아, 진짜 보니까, 직접 보니까 홀리는 것 같아요.
굉장히 조용하네요. 네.
아, 진짜 직접 보니까 다르네.
아, 새 차 같네요. 사용감도 거의 없고, 어, 이게 M 패키지라 이게 paddle shift까지 들어가네요.
뭐야, 이거?
일단 엔진 소리 들어봤고요.
아, 워낙, 워낙 기능이 많아서.
비엠더블유는 지금 보시면 이 본닛 레버를 한 번 당긴 다음에 한 번 더 당기셔야 돼요.
네. 왜요?
그래야 열려요.
방금 그럼 소리 난,
레버가 없어요. 네, 일단 볼트 풀린 자국 아주 깨끗하네요. 네, 앞쪽에 지금 교환된 부위 전혀 없고, 이쪽에 보면 이제 사고차들은 이런 데 실리콘이 다 죽어 있는데 지금 이쪽에 실리콘들이 다 살아 있어요. 깨끗하게 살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저 안에 볼트 풀린 자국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여기를 보시면 돼요. 없죠.
음.
네, 볼트 풀린 자국 없고, 저 안에도 지금 볼트 풀린 자국 하나도 없고 깨끗합니다. 이쪽에도 지금 작업하면은 이런 데 보면은 우리 아까 그 케이 파이브 똑같은 사이드 멤버거든요. 깨끗하죠. 작업하는 적 없죠.
저 하얀 부분이 이렇게 벗겨지면은 이게 이제 풀어졌다는
벗겨지고 이제 풀러지고 벗겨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스폰 용접이 떨어져 나가고, 이쪽이 이제 떨어져 나가고, 여기에 이제 구리스 같은 걸 바르는 거예요.
저 얼룩 같은 건 뭐예요?
여기 보시면 새어 나왔죠, 여기 요 안에.
음, 네네네네.
네, 이거를 이제 발라줍니다. 제조사에서 부식 방지 같은 걸로.
그냥 자연스러운
그런 개념으로 자연스러운 겁니다. 딱 봐서 이상이 있으면 이상했다고 말씀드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해요.
이게 이제 뒤.
아, 저 엔진 한번 블록 보세요. 깨끗하죠? 반짝반짝거리죠? 저 안쪽에 굉장히 반짝거리죠?
아, 어, 저 쎄, 쎄요?
네, 깨끗한 겁니다.
네, 반짝반짝. 저기가 뭐예요? 무슨 통로예요?
엔진 블록이에요, 이 안에가.
아, 여- 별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도...
예, 막 이런 게 저, 저 밸브, 저 스프링처럼 된 게 저 밸브고, 그 위에가 캠축이고, 그런 부분이 때가 하나도 안 껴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떼서 이제 이 안쪽에 확인을 한 번씩 하는 거죠.
음, 깨끗하네.
밑으로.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쪽도 마찬가지로 한 번씩 살펴봐 주시면 돼요. 음, 완전 깨끗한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는 보증기간이 남아 있잖아요.
일주일?
네. 그 안에 가서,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이거를 다 서비스를 받으셨대요.
네. 팔기 전에?
네, 가서 문제 있는 거 있으면 서비스 받으려고 가서 다 하셨대요. 냉각수 색깔도 지금 보시면은 이 색깔 보이세요?
파란, 파란색이요?
파랗게.
네네.
네, 아주 투명도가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죠? 투명도가 아주 좋습니다.
음,
네, 지금 봐서는 뭐 특별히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깨끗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하네요. 아, 사실 제가 외관을 지금 안 보고 엔진이나 이런 걸 좀 봤는데, 아, 운전은 그렇게 험하게 안 했네요.
어,
하부 쪽에 보시면은 밑에 긁혀 있거나 그런 건 거의 없어요.
음.
네, 험하게 하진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아까 보셨다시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니까 이쪽은 문코 하나도 없고요.
사각지대 이거 있죠, 또.
네,
표시돼 있는 거 보니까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하부 쪽에 부식이나 이런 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깨끗합니다. 이건 커버가 씌워졌는데 여기를 보는 거죠, 이쪽.
자,
깨끗합니다.
라이닝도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실리콘이나 이런 거. 실리콘을 눌러보면 우리 그때 케이 파이브 뽁뽁뽁 소리 나면서 터졌잖아요.
그랬었나요?
얘는 이제 단단한 실리콘이 들어가 있죠.
아, 아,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전체적으로 뭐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이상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깨끗하고. 디젤 차들 이런 데 보시면 머플러에 까만 매연 같은 거 껴 있잖아요.
네.
이게 불완전 연소돼 가지고 우리 까만 연기 나오잖아요.
음,
그런 게 지금 하나도 안 껴 있죠. 디젤인데도 엔진이 좋다는 얘기예요. 아주 좋습니다. 네, 이쪽도 지금 라이닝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음.
아마 비엠더블유나 외제차 종류 브레이크를 잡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날 거예요. 살짝만 갖다 대도 확 쓰니까.
아, 그런, 그런, 그렇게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네. 자, 이거는 이제 버클 시트라고 그래가지고 옆구리 보세요.
아, 아, 요거요?
옆구리 조여지죠?
아, 아, 그러네.
네, 그런 식으로. M 패키지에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이쪽도 여기 문콕 살짝 하나 있는데 이런 건 한 이만 원 정도면은 덴트가 돼요.
뭐야?
네, 살짝 있죠.
이 정도는,
음, 괜찮은데 만약에 완벽을 추구하려면은 한 이, 삼만 원이면 덴트로 잡을 수 있어요.
음,
네. 음, 사이드 스텝 다 괜찮고요. 네, 외관은 합격. 뭐 크게 야, 이 차를 이런 차를 이렇게 관리했네 이런 정도의 수준은 없어요. 깨끗합니다. 네, 시운전 통해서 한번 이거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시죠. 앞에 전방 센서랑 후방 센서 있잖아요. 그거 끄는 거.
아, 아, 시간 되면 저도 꺼지는구나. 필요할 때만 켜서 하는 거구나, 그죠?
네. 아, 이게 좋네. 차가 울렁거리니까 벨트가 지가 알아서 막 당기면서 나를 몸 흔들리지 말라고 잡아주네.
그, 이게 파킹이죠. 아, 저 사이드.
네, 오토 홀드. 자, 핸들을 놓고 제가 지금 브레이크 잡았는데 핸들이 한쪽으로 쏠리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네, 브레이킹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살짝 밟은 건데 아주 잘 듣죠. 나중에 이제 케이 파이브랑 비교해 보시면은 아, 확실히 외제차 브레이크가 굉장히 잘 듣는구나, 아, 확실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 정도 소음 괜찮아요?
음, 그냥 일반적인,
케이 파이브하고 비슷한데 저는. <laughs> 아까 타고 오신 거.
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네.
그, 그 특유의 그 잔, 잔소리?
음, 까르르 소리.
그 경유 잔소리? 그 소리는 확실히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하네요.
근데 그걸 토크발로 잡아주는 거니까. 토크발이 나중에 직발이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희-, 승용차, 휘발유 승용차가 못 따라올 정도로 굉장합니다.
네, 요런 느낌이니까. 근데 아직은 삼만을 안 넘었기 때문에 저는 시운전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 회원님은 천천히.
저는 원래 급 출발 안 해요.
네.
급가속.
뭐 승차감은 굉장히 단단하고 아주 좋죠.
어.
저희 이제 등화 장치하고 체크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일반시, 이게 에프지는 라이트, 이게 상향등, 라이트도 잘 들어봐요.
네.
깜빡이.
잘 들어와요? 뒤에 후진등하고 브레이크 한번 봐주세요. 제가 브레이크 떼었다 밟았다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오나요?
네.
자, 후진등. 깜빡이. 잘 들어와요? 네, 좋습니다.
저기요. 저기. 아, 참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네.
안전하게 잘 타시고 이 차로 또 대박 나셔서 다음에 또 더 좋은 일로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가볼게요.
네.
무서워.
어, 한 바퀴 천천히 돌다 가세요.
사이드 미러가 바닥을 비추네요.
아, 그거는 후진 하향 연동 미러라 그래서 후진기어 넣으면 그렇게 됩니다.
이쪽은 안 그러네?
아, 그거는 바꾸시면 돼요. 그 옆에 레바를. 네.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